그럼 대표님 이제 그 상품을 고르신 거잖아요? 이거 그 다음에는 좀 상품명이나 그런 것들 좀 어떻게 하시는지, 썸네일 같은 거?
네네. 아, 네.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이렇게 상품을 정했으면 요거를 프로그램으로 이제 가져와요. 이제 윈들리로 가져와서, 네, 이 상품을 보면 지금 중국에서 타오바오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이 썸네일 부분도 이제 막 중국어로 되어 있잖아요.
네. 네.
이것도 좀 깔끔하게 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상품명도 새로 이제 만들어서 업로드를 할 거거든요. 제가 먼저 상품명 만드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
네.
상품명도 공식이 있어요.
어, 네.
들어갈 게 정해져 있는데 처음에 브랜드명.
네.
브랜드명이라고 해서 어, 내가 진짜 실제로 브랜드에서 판매하는 거야, 그게 아니고 그냥 나만의 브랜드명을 그냥 지어내시는 거예요.
음.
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템 위너에 좀 덜 묶이기도 하고, 또 쿠팡에서 원하는 그 상품명 짓기가 있는데 그게 브랜드명이 제일 앞에 들어가는 거를 갖다가 쿠팡에서 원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브랜드명 적어주시고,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내 상품의 소구 포인트, 메인 키워드. 그럼 제빙개가 메인 키워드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세부 키워드 요렇게.
아, 이거 이게 쿠팡 맞춤이고 네이버 맞춤, 아, 네이버 똑같이 하는 거예요.
쿠팡, 근데 네이버도 이렇게 해요.
아.
네네, 똑같이.